처음 봤을 때는 음,
처음 뵀을 때는 되게 딱딱할 거라고 생각했는데
조금 딱딱하실 줄 알았는데
어, 약간 처음에는 조금 무섭고 그럴 줄 알았는데
질문 응대해주시는 모습이 굉장히 부드러우셨다고 생각했어요.
오리엔테이션 때 그 좀 개인적인 질문도 하라고 하셔서 되게 의외였고 어, 매우 열정 넘치시는
유쾌하시고 그래서 네, 좋았습니다. <laughs>
제가 얼마 전에 길에서 지나가다가 마주쳤는데 어, 그냥 동네 아저씨 같기도 하고 <laughs> 그래도 인사는 못 하겠더라고요. 아무래도 포스가 있으시니까. <laughs> 다음에 보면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할게요. 인사하도록.
지금 같은 모두가 힘든 상황에 어, 실제로 송파구청이 어떤 체제를 갖추었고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는지 그걸 저희가 일을 하면서 피부로 느낄 수 있었으니까 그게 되게 뿌듯했고.
제가 송파구에 계속 쭉 살았었는데 송파구에 대해서 좀 많이 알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.
개인적으로도 민원인 응대하는 업무 맡다 보니까 사람하고 이렇게 대화하는 일에 조금 더 익숙해질 수 있어서 조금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었지 않나 싶습니다.
공공기관 업무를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하며 미래 진로 계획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
오십 퍼센트는 주식 투자하고 오십 퍼센트는 여행을 위한 자금으로 쓸 거예요. 아, 물론 코로나 잠잠해지면 갈 거예요.
어, 일단은 많은 부분을 적응하고 사고 싶었던 취미용품 조금 사고
부모님한테 어, 용돈으로 조금 드리고
역시 멋들어진 식사까지는 아니어도 좀 뭐 이렇게 대접해드리고 싶기는 하네요.
그러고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쓰려고 합니다.
저축해 놓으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.
제가 지금 송파에 산 지 십육 년이 됐는데 진짜 살기 좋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여러 문화시설이라든가 공원, 뭐 석촌호수.
되게 놀거리도 많고 석촌호수도 있고
산책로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 석촌호수랑 그 둘레길도 있고 아시아선수촌공원도 있고 올림픽공원도 있고 어딜 가나 산책할 데가 많은 건 좋은 것 같아요.
서울을 이끄는 송파잖아요. 어, 자치구 최초로 그 청년 출발 지원금 한다고 알고 있는데 어, 이렇게 좀 다양한 분들에게 맞춤 복지를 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소중한 청춘의 일부이시기도 한 만큼 즐겁게 꾸려가실 수 있는 추억이 되기를 바랍니다.